어이, 더워갖고 살겠어, 씨.
음.
더워갖고 살겠냐고.
전화를 바꾼겨?
예. 백사십만 원 줬어.
그거? 폴더폰?
신형, 요번에 나온 거.
어, 그래?
저번에 화요일날, 저번 주 화요일날 출시된 거.
가볍다잉?
지금 케이스가 없어갖고 조심조심.
그걸 조심해야지.
이, 여기 이게 자, 이 자체도 화면이라, 요, 요 밤 시켰지.
깨지면 큰일 나지. 어. 케이스는 있어? 별도로?
어제 온 거야, 어제.
어,
그러니까 사전 예약 받은 거지.
어,
사전 예약 해갖고, 그 뭐야.
음,
어제, 그래갖고 전화번호를 다 컴퓨터로 다 옮긴 거야, 형님네 집에서.
음.
그래, 그렇게 된 거지. 그래갖고 어제 싹 다 옮겨갖고 받은 거지.
조심해서 이제 케이스 없으면 깨지는 거야.
케이스 없어갖고 지금 그래갖고 조심조심 하고 있는 게.
음.
형님, 나 구독자가 몇 명인 줄 알아? 사천사백,
<laughs> 대단하다.
사천사백 몇 명이더라.
연예인이요.
<laughs> 연예인, 씨.
<laughs>
엄청나게 많아. 음. 예, 두 개야, 두 개.
어.
하나는 백, 백몇 명이고, 하나 또 만들었지.
하나 또 만들었어?
예. 하나 또 만들고, 먼저 처음에 했던 거. 그게 사천 명 넘지. 근데 거의 칠 개월 됐으니까, 칠 개월, 칠 개월 정도 됐는데, 한 천 명 넘기도 힘들대야.
음.
근데 지금 사천 명이 있으니까. 아, 오늘은 밥 먹으러 왔습니다. 콩국수 먹으러 왔어요, 콩국수. <laughs> 콩국수 먹으러 왔어요. 여기 바로 내 밑에 농막 사는 형님, 농막 사는 형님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
네.
그래갖고 지금 여기 콩국수.
이거 많이 넣어. 먹으면 돼.
아이, 조금만 넣으면 돼.
응?
콩국수 먹으러 왔어요, 콩국수. 콩국수 먹으려고 왔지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맞나?
음?
소금. 오. 이거 짜게 안 먹는다. 응?
거의 간을 안 해갖고 먹지.
아, 여기는 황정막이네. 이 황정막이에요.
응?
황정막이라 왜 이렇게 더워? 안 더우셔?
자리를, 에어컨 틀었어?
이거 봐봐. 에어컨 이렇게 돼요. 어우,
자리를 잘못, 자리를 잘못 잡았어.
더 안 내려져. 지금 날씨가 그래갖고. 근데 콩국수 드시면 그렇게 더운지 모를걸?
그, 자리 잘못 앉았다니까.
아, 저쪽이 방이.
콩국수가 미지근해요.
나가, 어, 나갈 때
콩국수가 미지근해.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laughs> 응?
미지근하다고 콩국수가.
아니, 양쪽에 저거 먹는데 들어왔다니까, 들어왔다니까. 밤에도 덥대.
덥다고?
응, 밤에 어쩌는 것도 에어컨 틀다가.
밤에 안 덥던데?
응. 초저녁에 좀 덥더라 그러더니 에어컨 틀다가 선풍기 틀다가 잤는데 이런 씨 모기가 어디서 한 마리 들어왔나 모기가 물어 이런.
너무 밤에 약간 썰렁해.
음, 음.
밤에.
응. 열받아 보여? 모기가? 에프기라 뿌려놓고서 잤어. 그런데 또 아침에 새벽부터 또 무슨 파리가 한 마리 들어왔나 봐. 또 파리가 또 자, 짜증나 그래. 붙여놓고도 파, 파리채를 파리, 파리채를 잡고
나는 파리 모기 없어.
그냥 한 마리가 들어와가지고 그냥
뷰리포 은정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콩국수 먹으러 왔어요. 콩국수.
안 시원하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오늘은 하도 더워갖고 콩국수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이게 해물이 주가 아니고 원래 막 고기가 주요.
저녁에 밥 먹었다.
올라가자.
뷰리포 은정님이 점심 식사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마리야. 두 마리.
우영이 형 친구랑 왔나 본데, 차, 차 있는 거 보니까 친구 왔나 봐.
응? 음.
야, 술 여전히 잘 먹어.
부인은 왔어?
응?
부인은 왔어?
응.
음.
본, 본자 며칠 됐지?
응?
우영이 형 본자 며칠 됐어.
음.
더워갖고 못, 못 돌아다녀.
크다, 열려다.
조금 더 살라고 안 돌아다니는 겨.
음.
<laughs>
오아시스 오아시수 님이 형님은 수염이 참 수북하시네요.
아, 지금
아우, 선풍기나만
콩, 콩국수 먹으러 왔어요. 콩국수.
김치 조금만 더 주세요. 김치 조금만 더 주세요.
아우, 여기 뭐 선풍기나 뭐 좀 없어요?
<laughs> 에어컨이 안, 온도가 안 올라가요.
아, 선풍기나 뭐 좀 없어요? 여기 더워서 밥을 못 먹겠네.
시원한데.
원두, 원두 콩.
이런 사람을 저쪽으로 앉혀야지.
원두 콩국수 시원해.
온도 맞고 시원해.
가져갈게요.
음, 고맙습니다.
김치 많이 필요가 있어?
음, 음, 고마워요.
됐어요? 안 가져가도 돼요?
아, 해주고 고마워요.
<laughs>
김치 제가 이용했던 나한테 박살난 거 아니에요, 여기.
그래요?
<laughs> 코로나 때. 나 모르나 봐, 기억 안 나 봐.
<laughs>
산에 갔다 마지막 둘러 밥 먹는데,
음.
김치 그랬더니 봄쯤이지. 아니, 안 먹은 걸 갖다 쏟아놓고 다시 또 따로 주는 거야. 진짜 한 짜리다, 이제. 그 아줌마 그 아줌마. 나이 좀 있더라고. 그 가운데 앉아있었는데, 나한테 박사다, 박사다 했잖아.
문제가 있는 거지, 그건.
더군다나 코로나 때문에?
예?
코로나 때.
코로나 때?
그래요.
아, 큰일 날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졌어. 그래서 발이 바닥에 앉았어요. 돼지가 떨어졌구나. 처음에 안 할 때는 거야. 거짓말 치는 거야. 근데 카메라가 있다고. 나 좀 뻔해. 카메라 있는 걸로 봤지. 거기서 주방 쪽을 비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럼 한번 카메라 돌려볼까? 중간인가? 내가 시청에도 오라 할까? 그러고? 단톡방 오라 할까? 그랬더니 그래서 이제 죄송하다는 거야.
지대로 걸렸네, 지대로.
음.
<laughs>
아니, 김치를 많이 찾으니까 밖에다 김치통을 따로 놔놨더라고. 그걸 쏘는 거야. 그리고 거기다 쏘다가 딴, 딴 팀이 주는 거야. 거기서.
그러니까 그걸 봤으니까 천만 다행이지.
야, 정말.
안 봤으면은.
계속 꼬신 거잖아, 계속, 그지?
그렇지.
근데 엊그저께는 밥 먹으러 왔는데 보니까 딱 봤어. 내가 이제 김치 많이 남았는데도 그래도 쏟아 붙더라고.
뷰리포 은정님이 놀부님 렉인가봐요 말이 끊기네요.
안 가져가더라고. 한번 오지게 걸렸으니까.
어,
제가 주인이야, 딸이. 조그만.
아, 그래요? 아우, 막 지금 차 안에가 에어컨 틀었는데도 차 안에도 뜨끈뜨끈해갖고 핸드폰이 막 뜨거워요, 뜨거워.
핸드폰이 막 뜨끈뜨끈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에어컨 여기 틀었는데도 엄청나게 뜨거워요. 그래야 그래요. 막 손님이 되게 많아. 손님이 저쪽에도 되게 많아요.
아이리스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이거 열 엄청나게 받네.
응?
열 엄청나게 받아. 핸드폰이.
음, 그게 얼마나 가서 그런 거 아니야?
음. 응?
뭐라고? 나도 나도.
어디 가서?
응? 누가 했던 응.
뭐 한다고?
그래가지고 놀랬어.
가만있어 봐. 응. 요즘 형님 저기잖아.
계산서 있어요? 계산하실 거예요? 아, 그렇구나.
기다리나 봐.
아, 열쇠도 그냥
이야, 끝내주는구만. <laughs>
이게 막 농협도 아니더라고. 가서 서서 봐- 내가 바, 저기 뭐 왜? 내가 낸다니까 신경 쓰면.
어, 아이씨, 그런 게 어딨어.
음, 음, 네네.
어떻게 알아, 가운데.
주시니까 다 먹었습니다. 다 좋아, 요새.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여기 손님이 되게 많아요. 에, 아우.
이거 그러니까 얼른.
더워, 더워. 차 댈 데도 없어. 어우, 뜨끈뜨끈하다.
아이고, 배불러.
들어가갖고 고섭 쉬겠습니다. 방종하고. 야, 차도 역가는 됐네. 아, 씨.
어, 에어컨 좀 먹고 있지.